영상 시작 전 잠깐 주목! 현금이 필요하지만 대출은 꺼려지시는 분, 다른 안전한 현금 마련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다 볼 필요 없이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보세요. 홈페이지에 신속하고 안전한 현금 마련 방법 나와 있습니다. 멀리 찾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서 해답 찾아가세요.
안녕하세요. 돈브리핑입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겼을 때 직장이 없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무직자 대출일 겁니다. 저도 퇴사 후 잠시 쉬는 기간 동안 급히 현금이 필요해 무직자 대출을 알아봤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광고와 달랐습니다. 무직자도 가능이라는 문구와 달리 대부분은 소득 증빙이나 보증인이 필요했고 신용점수가 낮으면 승인조차 어려웠습니다. 설령 승인되더라도 이자가 너무 높아 부담이 컸습니다. 무엇보다 신용조회 기록이 남아 신용점수가 떨어지는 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때 알게 된 방법이 소액결제 현금화와 신용카드 현금화였습니다. 구조는 단순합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의 소액결제 한도나 카드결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입하고 이를 정식 등록된 업체가 매입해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현금으로 입금해주는 방식입니다. 이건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조회가 필요 없고 기록도 남지 않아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승인 절차나 서류 제출이 없어 당일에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업체 선택은 신중해야 합니다. 일부 미등록 업체는 수수료를 낮게 광고하며 고객을 유인하지만 실제로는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입금을 지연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피해를 피하려면 반드시 정식 등록 여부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 곳을 비교하고 나서 정식 등록된 업체인 현금톡을 선택했습니다. 홈페이지에 실시간 진행 현황, 실제 이용자 후기 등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어 믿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필요한 자금을 빠르고 안정적으로 마련할 수 있었고 신용점수에도 영향을 주지 않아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무직자 대출이 막혀 막막하셨던 분들이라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현금톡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오늘 필요한 금액을 가장 현실적이고 안전하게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